조선군 연합함대는 부산포를 정탐해 일본 군선 470여 척이 정박 중인 것을 발견합니다. 총공격에 나선 연합함대는 초반에 선봉으로 나온 대선 4척을 맞이해 모두 격침시키고 장사진으로 돌진하며 일본 진영을 공격했습니다. 이때 일본군은 모두 산 위에 올라가 철환과 화살을 쏘면서 반격했습니다. 그러나 연합함대는 천지자 총통과 불화살 등으로 공격해 일본 측에 큰 손실을 입혔습니다. 전투 결과 일본 군선 100여 척을 격파하는 등 대승을 거두었지만 이순신이 가장 아끼는 정운 장군을 포함한 전사 6명, 부상 25명이라는 희생자가 나왔습니다. 부산포해전은 이전의 해전들과 달리 일본 수군의 본거지인 부산포를 공격했다는 점과 양측의 참전 규모가 가장 컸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부산포해전 결과 왜군은 조선 수군과의 해상 전투를 피하고 육상에서만 전투하려는 경향이 더욱 고착화되었습니다. 일본 수군은 해전을 포기하고 해안지대에 성을 쌓고 육군의 지원을 받아 조선 수군과 싸웠습니다. 부산포해전에서 조선 수군의 주무기는 총통이었으며 그 피사체는 장군전, 피령전, 장전, 편전, 철환 등이었습니다. 조선 수군은 사정거리 내에서 일제히 총통을 발사하여 왜선 100여